부동산 주택에 대한 규제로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는 상황, 부동산 투자의 가성비 끝판왕, 매월 안정적인 임대수익, 가산 세계물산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합니다. 지식산업센터란 아파트형 공장에 정보통신산업 등 첨단산업의 입주가 증가하는 현실을 반영하여 기존 아파트형 공장을 지식산업센터로 명칭을 변경하고 제조업 외에 지식산업 및 정보통신산업 등의 사업자와 기업 지원시설이 복합적으로 입주하는 건축물로 재정의된 것입니다. 이런 지식산업센터를 왜 부동산 투자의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말할까요? 그것은 바로 저렴한 분양가와 각종 정부 지원의 세금 혜택 때문입니다. 가산 세계물산 지식산업센터는 국가에서 관리 및 감독하는 국가산업단지인 만큼 취득세, 재산세, 법인세, 창업자 혜택 제공 정말 빵빵하고요. 실입주기업 분양가 최대 100% 정부 지원, 그리고 저렴한 주변 지식산업센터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평당 1,500만 원의 분양가, 또한 이렇게 저렴한 분양가의 7, 80%를 저금리로 대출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자, 그렇지만 지식산업센터도 결국 사람이 일하기 편한 환경과 조건이 중요한데요. 가산 세계물산 지식산업센터의 입지는 어떨까요? 교통으로는 서부간선도로, 서해안고속도로, 올림픽대로, 강남순환고속도로 등 광역도로 교통망이 용이하고요. 두산길 지하차도와 서부간선도로 지하화로 출퇴근 교통난, 사업지 주변 정체가 완화가 기대됩니다. 그리고 약 1만여 개의 기업체 입주, 14만 5천 명의 종사자까지 배후 수요 또한 매우 풍부합니다. 정부 규제 강화로 주택시장이 주춤하는 지금 가성비 끝판왕의 틈새 수익형 부동산 상품 가산 세계물산 지식산업센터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현직 분양상담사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